냄지.
아니 흑마만 하면은 씨 홀도 튀어나와가지고 나 두들겨 패.
나랑 신나게 놀자.
호호 참나. 내가 비룡을 낼 수 있을까? 비룡 좋은데 파수병이 더 좋아서 돌릴게요. 아니면 산걸 하나 더 찾던가. <clears throat> 아, 얘가 더 낫겠다 씨. 많이 두들겨 맞을 거라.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아, 캐도 아니야, 홀도야. 산산파 왕파여도 산거는 막기 힘들지. 칼부 빨리 써. 썸네일이 꿀잼 메카툰이었는데 짜극한테 농락당해가지고 화나서 바꿨어요. 말리네.
우와,
진짜 말리야. 말리야. 저거 회피고. 신인 고신이 설마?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엘프니까. 배신각 봐야 돼요. 저기 배신 써요, 여러분들. 진짜 써.
이거 너무 쉽잖아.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수액을 소멸 맞았을 때 가져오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사람들은 이런 걸 센스라고 하죠. 저는 센스쟁이니까요.
포기하겠어.
왕파를 너무 많이 했는데 <laughs> 내가 왕파를 몇 판을 했는데 왕파 상대하면 제일 잘 알지. 멋있었어요?